선. 이거 우리는 뭘로 보자고? 원통도체. 이렇게 봐야지. 그 얘도 처음에 뭐야? 표면에만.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뭐만 하나 주는 거야? 하나 없어지는 거야. 이때. 선 하면 뭐가 돼? 이 파이 알. 우리 좋아. 얘도 원공식 하나 써줄게. 뭐가 된다고? 람다. 근데 람다는 기호 바뀔 수 있어. 그 얘도 안쪽은 영. 그러면 이때 얘도 뭐가 나? 균일. 그 우리 이 값 어떻다고? 똑같아. 똑같다고 얘도. 근데 안쪽은 그 얘도 어떻게 해준다고 우리? 한 승수 올려준다. 됐어요? 한 승수 올려준다. 이거 딱 수업 시간에 내가 엄청 얘기했던 거 집어넣어줘야 돼. 요거. 자, 그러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? 우리는 또 동심원 통. 동심원 통. 그러면 동심원통 되면 얘도 뭐가 있어? 내원통, 외원통. 돼요? 내, 외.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이때도 여기까지 어때? 다 똑같아. 그리고 이때 안쪽은 또 영. 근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였어? 가장 중요한 게 플러스 마이너스면 우리는 무조건 바깥쪽이 영. 그리고 안쪽은 뭐 똑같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동심원통이 됐으면 그 다음에 우리는 뭐가 있었어?